정부와 에이치디 한국조선해양 등 조선 삼 사가 오 년간 구조 원을 들여 조선산업의 초격차 경쟁력 확보에 나서기로 했는데요. 구체적으로 어떤 사업들을 추진하는지 박중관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에이치디 한국조선해양은 올해 들어 칠십팔억 달러 상당을 수주하며 두 달 만에 올해 목표치의 오십팔 퍼센트가량을 달성했습니다. 국내 조선업계도 지난달 수주 물량이 중국을 제치고 일 위를 차지하는 등 좋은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하지만 앞으로 넘어야 할 과제들은 만만치 않습니다. 중국 등 경쟁국의 추격이 심해지고 이유와 일본도 자율운항 선박 등을 통해 조선산업의 주도권 회복을 노리고 있습니다. 올해도 약 칠천 명의 생산 인력이 부족할 것으로 예상되는 등 근로환경 개선도 현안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정부와 조선 삼 사가 앞으로 오 년간 구조 원을 투자해 조선산업의 초격차 경쟁력 확보에 나섭니다.
K조선 차세대 선도 전략을 속도감 있게 실행하여 성과를 체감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크게 미래 초격차 기술 확보, 안정적 체계적 인력 수급, 상생형 산업 생태계 구축 등 삼 대 축을 집중 추진하겠습니다.
미래 초격차 기술 확보를 위해 세계 최초의 액화수소 운반선을 이천삼십 년까지 개발하고 자율운항선박 국제표준을 주도할 예정입니다. 인력난 해소를 위해 미래혁신인재양성센터 구직자 대상 채용연계 교육사업을 통해 매년 이천 명의 인력을 양성한다는 계획입니다. 이와 관련해 조선 삼 사 공동으로 해외 조선인력협력센터를 시범 운영해 해외 인력을 현지에서 교육한 뒤 도입하는 방안을 추진합니다. 산업부는 이런 계획을 체계적으로 추진하기 위한 조선산업 초격차 연구개발 종합계획을 올해 상반기 안으로 수립하기로 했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박중관입니다.